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식생활을 쉽고 맛있게 전해드리는 건강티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마늘과 궁합 좋은 음식들. 마늘은 그냥 먹어도 건강에 좋지만 어떤 식재료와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과가 이 배, 삼 배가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같이 알아볼까요? 마늘과 궁합 좋은 식재료 티오피오. 일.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연어. 마늘의 알리신, 생선의 오메가 삼. 혈액순환과 콜레스테롤 조절에 탁월한 심혈관 시너지 조합입니다. 비린내 제거까지 덤이에요. 이. 쇠고기, 돼지고기 등 육류. 마늘은 육류의 지방분해와 해독작용을 도와 속을 편안하게 해주고 고기의 흡수율도 높여줘요. 고기 구울 땐 꼭 마늘과 함께. 삼. 토마토. 마늘의 항암 성분 토마토의 라이코펜. 면역력 강화와 세포 노화 방지에 효과적인 궁합입니다. 샐러드, 소스 요리에 함께 활용해보세요. 사. 브로콜리, 양배추. 항암력과 마늘과 십자화과 채소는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우리 몸을 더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볶거나 데쳐서 간단하게. 오. 현미, 귀리 등 잡곡. 잡곡의 식이섬유와 마늘의 알리신이 만나 혈당 안정, 장 건강까지 케어해줍니다. 건강한 밥상엔 이 조합이 최고예요. 꿀팁: 마늘은 잘게 썰거나 으깬 후 천십오 분 뒤 조리하면 알리신 활성도가 더 높아져요. 생마늘이 너무 맵다면 볶거나 구워서 드셔보세요. 주의사항: 공복에 생마늘을 너무 많이 먹으면 속쓰림, 위 자극이 올 수 있으니 식사와 함께 드세요. 꿀과 마늘을 함께 먹는 건 위장이 약한 분에겐 복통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하세요. 마늘은 혼자보다 궁합 식재료와 함께할 때 몸에 더 좋고 맛도 살아납니다. 오늘 저녁 마늘 제대로 활용해서 건강밥상 차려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한 끼, 건강티비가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